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도 큐티아이 할 준비 잘 해왔죠? 큐티책이랑 색연필을 빼먹지 않고 가져와요. 친구들, 그럼 우리 오늘도 큐티아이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 먼저 하고 시작할까요? 예쁘게 기도눈하고 기도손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말씀을 바르게 읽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유월 십일 수요일이에요. 오늘의 큐티아이를 한번 펼쳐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뭘까요? 오늘의 제목은 짠! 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라는 제목이래요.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산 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밑에 있는 그림을 같이 봐볼까요? 주아라는 아이가 이 인형이 갖고 싶었대요. 근데 엄마가 이거 주세요 해서 와, 내 거다 하고 주아의 인형이 생겼어요. 이제 인형은 주아의 것이 되었지요. 엄마가 값을 치르고 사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바울 선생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알려줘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셨으니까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특별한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기는 소중한 사람이래요. 우리는 그런 사람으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밑에 있는 다섯 가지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친구에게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빌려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마의 심부름을 이렇게 도와드릴 수도 있지요. 엄마가 무거운 장을 보고 있, 있을 때는 어, 엄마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러고 짐을 나눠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마의 심부름을 대신 다녀올 수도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찬양을 부르고 말씀을 읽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친구랑 이렇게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알릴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소중한 사람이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저번에 엄마를 도와주고 엄마 대신해서 빨래도 개주고 설거지도 해주고 그런 적도 있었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로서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다가 주일에 교회에 오면 선생님한테 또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 오늘도 기도로 큐티아이를 끝내볼까요? 친구들 다 같이 기도눈하고 기도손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